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더워질 때쯤 생각나는 지역 없으신가요? 네, 그렇죠. 대프리카, 대구죠? 아직도 대구를 안 가보셨다고요? 가고 싶은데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대구로 출발! 대구는 경상북도 남부 중앙에 있는 광역시입니다. 대구가 더운 이유는 사방이 산지로 둘러싸여 있어 분지기후를 이루기 때문인데요. 분지 내부의 복사열 등의 더운 기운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해서 매우 덥다고 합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Dongdaemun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오!
Thank you.
이제 동대구역에 도착했어요. 대구 동구에 위치하고 있는 동대구역에는 신세계백화점과 복합환승센터가 있습니다. 열차, 고속버스를 이용할 수 있고 지하철 1호선도 위치하고 있어서 교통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더불어 오픈 1년 만에 전국 백화점 매출 10위에 오른 대구 신세계백화점과 함께 동대구역은 교통과 쇼핑의 중심지라고도 할 수 있겠죠? 신세계백화점에는 명품부터 브랜드 캐주얼, 메가박스, 아쿠아리움 등이 있어 여러 문화 생활을 즐길 수 있고 또 지하 1층 그리고 8층에는 맛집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하루 종일 신세계백화점에서 해결해도 될 것 같아요. Good. 여기가 대구의 중심이냐고요? 하나의 중심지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진짜 중심, 대구의 시내, 동성로로 가봅시다. 동성로는 흔히 대구의 시내라고 불리는데요. 대구백화점, 롯데영플라자 등 여러 백화점이 모여있고 번화가답게 여러가지 문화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오, 오늘 딱 2018년 컬러풀 대구 페스티벌이 열렸네요. 쭉 동성로를 걷다 보면 대구 약령시가 나옵니다. 대구 약령시는 조선조 효정 연간에 한약재와 약초를 파는 시장으로 개설되었다고 합니다. 약령시에는 다양한 한약재를 사고 팔고 있으며 해마다 한방축제를 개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운 좋게 오늘 딱 한방문화축제가 열렸어요. 동성로, 약령시를 지나가다 보면 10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계산성당과 대구제일교회가 있는데요.
계산성당은 현재 주교좌 성당으로 대구와 경북 지역 가톨릭의 중심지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구제일교회는 대구에 최초 설립된 교회로 아담스 선교사님이 지으셨습니다. 아담스 선교사님은 대구제일교회를 비롯해 계명대학교, 계성고등학교, 그리고 동산병원을 세우셨습니다. 대구제일교회를 둘러보다 보면 아담스 선교사님이 계셨던 저택을 발견할 수 있고 3.1운동길, 대구의 몽마르트 언덕이라고 불리는 청라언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최근 hot place가 된 김광석 거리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광석 거리는 대구에서 태어나신 가수 김광석을 기리기 위해 조성된 거리입니다. 여러 포토존도 많고 맛집도 많으니 이곳에서 인생샷도 찍고 맛있는 행복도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수성못입니다. 밤 10시에 왔는데도 분위기가 아주 이쁘죠? 수성못 근처에도 맛집과 이쁜 카페들이 많으니 커플들의 데이트 마지막 코스로 왕추천! 아직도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다고요? 대구 도심은 한국전쟁의 피해가 적어 근대 문화유산이 고스란히 남아있다고 합니다. 5가지 코스의 근대골목 투어 프로그램이 있으니 근대골목 투어도 추천!